안녕하세요. 저는 연암대학교 환경조경과 이 학년 김승준입니다. 오늘 방학을 맞이해서 스마트팜 유리 온실에 대해서 좀 배워보자 실습을 하러 나왔고요. 여기 보이시는 스마트팜 연암대학교 유리 온실에서 뭘 배울 수 있는지, 연암대학교에서 뭐를 가져가실 수 있는지 제가 실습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연구원님이신가요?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유리온실과 수직농장을 담당하고 있는 한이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유리 온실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분들은 이제 작업실이고요. 저기 들어가서 유리온실을 보시게 될 텐데 간단하게 여기 판넬에서 이렇게 딱 지금 잘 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파란색과 회색 건물이 지금 학생이 서 있는 곳이고요. 학생들이 실습할 수 있는 부분은 총 다섯 개 유리온실이 있어요. A동, B동, C동, D동, E동 이 각각 서로 다른 작물들을 다 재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따가 들어가서 실습할 부분은 백 평이고요. 나머지는 오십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도 <laughs> 실습은 해봤지만 일 학년 일 학기 때? 그때 또 코로나 때여가지고 잠깐 와가지고 그냥 조금 하고 갔는데 오늘 실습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수학 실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수학 실습을 하기 전에 장갑과 가위와 그리고 밑에 수확을 할 수 있는 박스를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이게 또 위생까지 신경 쓰는 연암대학교.
저쪽으로 실습하러 가시죠. 자, 지금 실습하러 갈 건데 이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파프리카 재배력이 딱 붙어 있죠. 육묘 때부터 이제 수확할 때까지 모든 과정을 이렇게 정리해 놓고 이걸 보고서 실습을 진행하면 조금 더 잘 실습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습할 곳은 저 끝에 있는 A동, 아까 말한 백 평이죠. 네. 거기서 실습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백 평에 얼마나 파프리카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자, 여기가 아까 말한 백 평의 유리온실입니다. 유리온실 꽤 덥죠? 지금 우리 학생 위에서 위에 햇빛 가려준 차광막을 쳐줬는데도 덥죠?
네.
유리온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따가 수직농장은 굉장히 시원할 거예요. 일단 그래서 이렇게 꽤 넓은 파프리카 온실에 들어왔어요. 무슨 파프리카 좋아하나요? 색깔 중에?
아, 색깔이요?
네.
일단 파프리카를 싫어하는데 <laughs> 아, 굳이 뭐 고르자면은 저는 그냥 빨간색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빨간색.
네.
여기 지금 빨간색이 쭉 있죠. 오늘 해볼 실습은 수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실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쭉 들어오세요. 보통 따는 거는 이런 식으로 여기랑 꼭지를 가깝게 따주고 이 위에는 꼭지 나중에 담을 때 상처나지 않도록 가깝게 이렇게 따주는 거.
네. 어...
원래 파프리카 A급은 뒤에 이거 엉덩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엉덩이가 네 개가 십자로 딱 갈라져가지고 이쁘게 나오고 위에도 아까 뒤에 엉덩이처럼 풍성하게 크게 크게 나오는 게 A급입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세모나게 이게 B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B급.
그래서 이런 거 따도 됩니다.
음.
이렇게 빨갛게 잘 익은 걸 따주시면 돼요.
이거 자르면 교수님 삐주는지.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꼭지를 음, B급입니다.
네, 이렇게 잘랐고 위에 꼭지를 깔끔하게 잘라서 네, A급 드리고 제가 B급 가질 테니까 A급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됩니다.
뭐 유기농이에요?
네, 바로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번 저 먹어보겠습니다. 김이 한번 해보세요. <laughs> 보여드릴까요? 오,
아까 파프리카 싫어하신다 하셨는데 맛이 어떤가요?
어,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그렇죠.
어, 되게 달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 파프리카 맛보신 분들은 밖에 이제 시장에서 사신 거 못 먹습니다.
저 파프리카를 <laughs> 개인적으로 싫어하지만 진, 진짜 맛있어요. 살짝 토마토 맛 나는 것 같은.
지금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린 상태에서 이렇게 수분 많은 파프리카를 먹으면 여기에서 이십사 시간 일할 수 있습니다.
음, 그건 싫어요.
<laughs> 이 친구들이 쭉 자라게 되면 얇기 때문에 힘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옆으로 싹 쓰러져요, 이렇게. 그럼 그걸 잡아주기 위해서 검정 색깔 줄이 달려있죠. 이거를 작물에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유인을 해주는 겁니다. 계속 위로 자랄 수 있게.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만큼 땄어요.
많이 수확했어요. 작업 여기까지 할까요? 실습할 때 궁금하거나 그런 거 있, 있나요?
여기 유리 온실이랑 노지 재배 차이점 그런 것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유리온실은 유리온실 내부를 저희 환경제어 시스템 컴퓨터로 재배할 온도나 습도나 아니면 뭐 광 조건이나 이런 걸 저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이 양액도 저희가 따로 배합표를 받은 거를 타가지고 이 작물에 맞게끔 모든 환경을 구성해 주는 게 유리온실이고요. 노지는 날씨가 오락가락하니까 막 태풍 불고 홍수 나고 그러면 골치 아프죠. 유리온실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사계절 내내 온실에서 채소, 채소를 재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리온실이 꼭 채소만 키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프리카도 키우고 우리 열대 작물들, 바나나, 오렌지, 뭐 애플 망고, 많은 작물들을 다 재배할 수 있습니다.
어, 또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네. 저 초록 색깔도 한번 먹어봐도 되나요? <laughs>
예, 하나 줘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저 초록 색깔을 안 먹어봐가지고.
저 연암대 대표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무슨 맛인가요?
어, 왜 안 먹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일단 파프리카 훨씬 맛있고요.
어, 얘도 파프리카인데?
피망 아니에요?
어, 자, 여기에서 피망과 파프리카의 구분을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파프리카는 색깔이 엄청 다양해요. 한 열여섯 가지의 색깔이 있고, 피망은 초록색과 빨간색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보면 피망과 파프리카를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럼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 피망은 단맛이 적고 과피가 얇고 매운맛이 있어요. 이거는 파프리카지만 아직 성장이 덜했기 때문에 과피가 얇은 거거든요. 근데 파프리카는 과피가 두껍고 수분이 많고 매운맛이 거의 없죠. 피망은 채소지만 파프리카는 향신료, 허브 쪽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 우리 연암대학교 오셔가지고 이렇게 실습도 해보고 이 경험도 많이 하면 이렇게 구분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수확을 한 거죠. 보통 포장을 할 때는 저희가 무게수로 포장을 하고 저울을 두고 하지만 특별하게 우리 오늘 고생해주신 학생을 위해서 제가 좋은 것만 선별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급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시기상 A급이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B 플러스 아니면 에이 제로 정도 되는 파프리카를 좀 드리겠습니다.
파프리카도 학점을 매기네.
아, 그럼요. 파프리카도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학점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꼭지를 따내라는 거는 여기에다가 보관할 때도 상처나지 않게 하고 여기다 포장할 때도 상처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꼭지를 따내는 겁니다.
아까 아주머니들이 저 사가시던 것 같은데 판매는 어떻게?
우리 저 예민관에 있는 생산물 판매장, 거기에서 저희가 재배한 파프리카와 쌈채소, 과일 이런 거를 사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수직농장인 건가요?
네, 여기가 바로 수직농장입니다. 저기 위에까지 보시면 수직으로 이렇게 촥 농장이 펼쳐져 있죠?
네.
그래서 수직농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높이를 엄청 올리기 때문에 많은 작물들을 생산할 수 있어요. 더 정확한 거는 방제복 있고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수직농장은 아예 병해충이 없고 무농약으로 기르기 때문에 아까 밖에서 묻은 병균과 바이러스 이런 해충들이 수직농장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우리는 방제복을 입고 들어갈 거예요.
네, 일단은 수직농장에 들어왔고요. 들어오자마자 제일 눈에 띄었던 건데 혹시 이 태블릿은 뭔지.
이 대형 태블릿 피씨처럼 생긴 거는 우리 수직농장 실증재배실을 재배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니터링이라고 적혀 있는데 actual room은 우리 씨오투, 온도, 습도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재배가 베이 원이고 관람실 쪽이 베이 투입니다. 관람실 옆에 있는 그 새싹이 자라나는 곳이 시드 베이고요. 왼쪽엔 엘이디가 꺼져 있는데 자, 엘이디 매뉴얼 모드를 키면 이렇게 꺼져 있다가 켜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안쪽으로 한번 가실까요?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지금 저거 위에까지 있는 게 십 단 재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진짜 팔 단까지 정식이 되어 있고 스마트팜 동아리 안에 있는 수직농장 동아리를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배를 하면서 생육 초기, 발아, 종자 파종부터 수확할 때까지 모든 과정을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자기 엑셀에다가 이렇게 적어가면서 하나의 데이터가 되잖아요. 이 환경에서는 어떠한 품종은 이렇게 자란다라는 걸 본인들이 직접 실습해보면서 연구를 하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여긴 다 엽채류인데 여기만 토마토죠. 보통 토마토는 온도가 어느 정도에서 자랄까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네, 보통 그렇게 자란다고 알고 있죠. 근데 여기는 지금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를 왔다 갔다 하는 지금 상태입니다. 사실 토마토에 재배하기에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아요. 토마토는 높은 광을 요구하는데 지금 여기에 달려있는 엘이디는 사실 과채류를 키울 만한 엘이디는 아닙니다.
네. 네.
하지만 그래도 안 해보면 모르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심어봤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은 토마토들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온도가 낮기 때문에 꽤 오래 걸렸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무거나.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뭐 안 씻어도 되죠?
아, 여기는 뭐 무농약, 무공해, 먼지 한 톨 없는.
일단 냉장고에 있는 것 같아요. 시원해요. 과피가 되게 얇네요.
과채도 그렇고 엽채도 그렇고 수직농장에서 기른 거는 여들여들한 감이 있어요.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혹시 여기서는 실습을 뭘 할 수 있을까요?
일단 현재로서 실습한 건 아쉽게도 없습니다. 수확할 시기가 아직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에 파종부터 수확할 때까지의 과정을 설명을 드리고 이 밑에 자라고 있는 이 뿌리 상태 이런 걸 기본적으로 잘 설명을 일단 드릴게요. 이 흰색 발을 재배판이라고 하고 이걸 재배캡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싹 깔아주고 아까 저거에 있는 플러그를 여기다가 이렇게 정식을 해주면, 정식을 해준 상태에서 일주일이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네. 어... 되게 많이 자라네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자라고서 한 이 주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됩니다. 뿌리가 벌써 막 엉키기 시작하죠. 이 상태가 돼서 한 일, 이 주일만 더 있으면 수확할 시기가 옵니다. 이게 수확할 수 있는 중량이 차지 않았기 때문에 애들이 수확할 정도 되면 한 백 그램 정도? 이렇게 자라는 친구들도 안 먹어볼 수는 없죠.
네.
살짝 이렇게 들어봐요. 위에 지상부와 지하부 사이를 지재부라고 해요.
네. 네.
이 지재부를 가위로 커팅을 해주는 겁니다. 네. 오케이. 그냥 이제 아, 와구와구 한번 먹어보세요. 네.
이 끝에 쪽이 좀 단맛이 있네요.
네. 다 자라면 진짜 달아요. 사실 수직농장은 손 댈 게 거의 없어요. 병충해도 안 생기고 재배를 다 거의 반자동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정식하고 밑에 양액 관리 좀 해주고 수확할 때만 수확해가지고 포장만 해주면 됩니다. 그 이후에 녹조가 생기거나 갈조가 생기는 부분은 저희가 다 손으로 일일이 세척을 해줍니다.
아, 그러면은 실습은 이게 끝인가요?
네, 이게 실습은 끝입니다.
저 연구님 혹시 그 아까 파프리카 받았는데 여기는 전리품이 또 뭐 없을까요?
잠시만요. 그러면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그 시간만큼 토마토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실습하시는 그 학생분들도 있을 텐데 다섯 알 따가겠습니다.
네, 다섯 알만 다.
다섯 알 따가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유리온실이랑 수직농장에 대해서 이제 실습을 한번 해봤는데요. 쾌적한 환경에서 시원하게 이렇게 실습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환경조경과 이 학년 김승준
유리온실 수직농장 담당 한희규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와요.
네,
많이 알려드릴게요.
조경하러 오세요. 조경이 미래다.
<laughs> 수직농장이 미래다!
조경이 미래다.
유리온실이 미래다!
<laughs>
<laughs>